아,
듣는 목소리 진짜 짜증난다. 어떻게 이렇게 킹받을 수가 있지?
여기에 이제 딱 그, 개쓸 때, 뭐야.
방송 켰어.
잠깐만, 진짜로 켰어?
킬에서 켰어.
킬에서 켰다고? 야, 잠깐만 기다려봐.
아, 즐겁다.
이거 마이크도 나오나?
너무 무서워요.
이거 소리 잘 들리는지 확인 좀 해봐.
아, 나오네? 너무 잘 들리는데?
아, 그래? 네 목소리랑 내 목소리랑 잘 나와?
아, 잠깐만, 잠깐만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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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대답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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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너, 그, 뭐라 해야 되지? 약간,
커?
뭐야, 세 명 들어왔다. 에마.
아니, 커. 아이, 빨리, 빨리 말을 해. 인사하지 말고.
아, 그니까, 님이 먼저 말해야지. 님이 채널 주인이잖아.
아니, 채팅을 안 치잖아. 그래서 말이 커, 작아. 빨리 말 대답해.
그니까, 엠님이 말을 시작해야지.
그래야 조절을 할 거 아니야.
이 사람들이 채팅을 칠 거 아닙니까?
아니, 빨리, 빨리 말을 해야 소리 조정을 할 거. 아니, 아니. 그러니까 누구 소리가 더 큰지 말 좀 해달라고.
아니,
아, 진짜 빡대가리 아니야.
그 누구 소리가 더 큰지, <laughs> 누구 소리가 더 큰지 그 얘기만 해주시면 조정하겠대요.
아니, 님한테 물어본 거잖아, 지금. <laughs> 싸가지 없네, 저거.
아,
듣는 목소리 진짜 짜증난다.
그림 한 장 그리고 있어, 지금 헤더용으로.
그리랬더니 저 그리지도 않고 저거 우격격 그림만 그리고 앉아있고.
완성을 안 한 거일 뿐이야.
유튜브도 지금 업로드 안 해가지고 <laughs> 지금 영상도 안 만들고.
지금 거의 약 3개월째 업로드 안 하고 있지, 지금.
양아치야?
개쩔지 않아? 진짜 미쳐두고 디코도 들으면서 하고 있으니까 지금 한쪽 귀로 나오고 한쪽 귀로 나오고 이렇게 두 개 다 하고 있어.
아, 진짜.
너
하나만 들어.
하나만 들을 수가 없어. 이게 잘 나오는지 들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그래. 잘 들어라, 그러면.
니가 방송 빌리면서 그것도 몰라요?
아, 어쩔 TV 저는 검토를 안 해서요.
아, 검토하면 야, 나, <laughs> 야,
검토하면은 방송에 소리가 들리잖아.
방송의 소리가 들리잖아.
<laughs> 아니, 막, 악센트가 약간 악센트가 그거 같아. <laughs> 여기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.
뭐 사람들이 있잖아.
<laughs> 안에.
아, 유튜브 안에 방송인이 있잖아.
<laughs> 듣는 목소리 진짜 짜증난다. 나 이어폰 껴도 마이크 때문에 들린다고. 알아듣겠어?
마이크 때문에 들리는 게 크게 문제가 아니라 관리를 하시라고요.
아, 한다고요. 그래서 님한테 물어봤잖아. 소리 어떠냐고.
아, 알겠어. 그럼 님 채널 관리하시고요. 그 오디오 나와서 채우시길 바랄게요.
<laughs> 싸가지 없는.
<laughs>
그냥 <laughs>
주인이라고. 주인 씨.
앞에 채널 못 듣고 그냥 님이라 이러서
내가 미쳤나봐. 그게 될 리가 있겠어? 나 죽어가네, 그거는.
아, 그냥 주인님이라는 줄. 아, 야, 그림 그려야 되는데 개웃기다.